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메일이 왔어요. 본인을 포함한 이제 세네 명의 사람들이 서버를 만들었는데 한번 해보실 생각이 없냐? 저는 원래 그런 메일을 받아도 잘 안 들어가요. 근데 퀄리티가 어마무시한 거야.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참고로 광고 아니고요. 돈 받은 거 없고요. 아무것도 안 받았고요. 그냥 서버 들어오는 거에 화이트리스트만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저도 이 서버가 처음이에요. 지금 처음 들어와 봤고, 오, 좀비 서바이벌 생존 서버다 라는 것만 듣고 왔습니다. 미션 엔피씨. 좀 쉬라 했더니만 벌써 일어났군. 도착해서 편한 생활을 꿈꿨다면 미안하지만 여기도 녹록지 않아서 말이야. 사지 멀쩡하면 다들 하는 일이니 너무하단 생각은 말라고. 클릭 시 튜토리얼로 이동합니다. 오, 첫 번째 퀘스트입니다. 탈출을 하라는 건데 탈출구역을 찾아야 돼. 어? 저거 탈출구역인가 보다. 가보자. 내가 또 이런 거 잘하지. 나 이런 총게임 잘해. 피킹. 오케이, 나가보고 좀비 없는 거 확인하고. 어? 아싸, 개꿀? 먹을 거 득템 좋구요. 근데 진짜 일단 까불지 말고 파밍만 살짝 깔짝하고 가자. 먹고. 아, 목검 개꿀이고요. 자, 이제 인벤토리에서 탈출을 누르면은 탈출이 된다. 자, 미션 클리어 했고요. 다음 미션. 내가 준 전기선과 모터는 잘 가지고 있지? 지금 캠프에 있는 제작대가 고장이 나서 말이야. 빨리 수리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자고. 너도 쓰고 나도 쓰고. 재료가 부족하대. 아니, 전기선 세 개, 모터 한 개 줘놓고 뭘, 뭘 하라는 거야? 고철이 스무 개가 필요한데? 아, 이제 이거를 내가 구하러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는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시기가 왔구나. 가자, 고철 파밍하러 가자. 어, 개무서워. 뭔가 어딘가에서 사람이 날 보고 있을 것 같아. 이게 지금 내가 뉴비 상태라 가지고 뭐 만나면은 그냥 가야 되거든? 자, 좀 뜁시다. 너무 망망대해네요. 농장인 것 같지? 여기는. 파밍하자. 오케이, 고철. 와! 오! 뭐야? 좀비 어디까지 와? 어, 미안해요, 좀비님. 사람이다! 보여요? 지금 제 에임에? 맞았다. 자. 죽여! 나이스! 어? 붕대. 붕대! 어?
오! 잠깐만, 가방칸 따로 시체 따로라는데? <gasps> 오! 피피피피. 어? 캠프파이어 설치가 안 되는데? 잔디에. 어! 아, 잔디에 성냥을 써서. 아, 체력 찬다. 저 있다. 저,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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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오, 나 봤다! 야, 최선을 다해 튀어. 아, 저기 탈출인데 저 초록색이. 아, 더블 배럴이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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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야, 심장 개 쫄리네 이거 씨. 자자자, 우리 미션 엔피씨야 갔다 왔어. 예! 오십 달러까지. 은배지 두 개 가져오기. 야, 근데 보상이 미쳤어. 헬멧, 방탄복, 방탄판이야. 야, 이건 해야지. 자, 일단 총알이 많아요. 제가 마구마구 써도 됩니다. 이제 난 더 이상 사람이 안 무서워. 간다. 뉴비 도살자. 나이스. <gasps> 책가방 이거 어떻게 씀? 가방칸에 드래그해서 장착? 가방칸이 어디 갔지? 아, 요렇게! 야, 책가방에 집어넣어. 헉, 롤렉스! 오케이, 롤렉스까지. 삼 등급 보안카드. 아싸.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 어? 나이스! 어디 내 쪽으로 올라고. 안 돼, 안 돼. 어? 짬비 한 방이네? 됐다. 방탄복. 오케이. 일단 까빠 얻었어요. 붕대가 없어, 나. 안 돼! 안 돼! 나 붕대가 없어. 아, 이게 붕대가 필수네. 붕대가 없으면 출혈 때문에 싸움이 불가능해. 하지만 괜찮아. 왜? 내 롤렉스는 지켰어. 팔아. 아, 칠십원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씨, 개비싸네. 오십 달러? 저 나 지금 얼마 있어? 백오십오 달러? 오십 달러? 구매.
야, 가자. The second chance. 더 이상의 후회는 없다. 바로 출발. 야, 어떻게 파밍한 아이템에 물이 하나도 안 뜨냐. 아, 스폰지역 개똥이야. 아니, 이 스폰지역이 뭐 어떻게 저렇게 뜨냐. 돈도 없어 이제. 빈병에다가 물 받아가고 끝이야 이게. 더러운 물이야 이거. 아씨, 미치겠네. 어차피 돈도 없습니다. 이제 또 스폰지역 똥으로 뜨면은 어쩔 수 없어요. 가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자, 이건 엔피씨예요, 엔피씨. 어? 은배지다! 잠깐만, 일단 은배지를 넣어놔. 체력을 채워야 돼 지금. 성냥이나 구급상자 같은 걸 먹어야 되거든? <gasps> 십이 게이지. 나이스 떡배! 좋다잉? 어, 이번 판 좋다. 어? 저 뭐지? 뭔가 아이템 박스 같은데? 가보자. 저기 아이템 박스면 사람들이 올 수도 있어. 어? 좀비가 죽어있다? 어? 야, 그 사이에 누가 먹고 튀었나봐. 오, 탈출구다. 파밍 더하고 탈출하자. 하, 목검 필요 없어. 버려. 오. 어? 아, 갔다 이거. 아! 진짜 혼자 솔플하기 너무 어렵다. 무조건 아이템을 먹어야 되고 무조건 거기서 붕대나 구상이 떠야 돼. 그리고 게임을 이거 다시 시작할 때 체력이 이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 여기서 뭐 캠프파이어 이거 먹으면 되나? 어, 찬다. 아, 오케이. 진짜 마지막 도전. 진짜 쌀먹해보고 안 되면은 가자. 이번엔 진짜 아무것도 안 들고 있을 거예요. 목검이랑 빈병 딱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 뉴비 시점. 어? 아, 시작하자마자. 안녕하세요. 저 목검과 빈병이 끝입니다. <laughs> 죽여라 그래. 아니, 뭔 태어나자마자 애들이 있냐. 아이고, 나보고 어쩌라고.